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은 기억하십니까? 두 여자가 싱가포르의 태양을 얼마나 더워했는지.
야, 진짜 무섭다.
따가운 태양을 피하는 방법은 바로 밤에 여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알려드립니다. 싱가포르 밤 마실 장소로 딱 좋은 베스트 3. 그 첫 번째는 바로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이미 마리나 베이 샌즈 전망대에서 멀리서 구경했었는데요.
와, 나무 진짜 야,
예쁘다. 저건 케이크 같아. 저거 섬 홀로 있는 거.
2012년에 완공된 가든스 바이 더 베이는 새로운 개념의 식물원인데요. 오후 4시에서 5시쯤 방문해 곳곳의 식물들을 감상하고 해가 떨어지고 난 후에 조명과 식물이 멋지게 어우러진 광경을 관람하면 금상첨화.
당연히 좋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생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딱딱한 쇠 같은 그런 거에 그런 생명이 그렇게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봤는데 되게 통통하더라고요. <laughs>
입이 떡 벌어지고 눈이 휘둥그레지는 가든스 바이 더 베이의 밤. 특히 두 개의 슈퍼트리를 잇는 이 다리 위에서 가든스 바이 더 베이의 야경을 바라보면 황홀경이 따로 없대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
오, 해리포터.
암전 탁 꺼지고 이제 노래가 빵 나오면서 불이 하나하나 켜지는데 뭔가 딱 심장이 탁 멈추는 느낌이었어요.
우와. 오. 뭔가 스파이더맨 나올 것 같아. 완전 하늘 이렇게.
사과 아이가 사과.
아. 와, 짱이야. 와, 완전 동화 같다.
시원한 밤바람도 네가 있어 좋은 걸. 네 맘은 이제 말 안 해도 아는 걸.
오, 깜깜해졌어.
뭔가 더 예쁘고 낭만적인 것 같다.
어. 우와.
생각보다 사람 많다.
진짜 많다. 오히려 밤 되니까 더 더운 게 없어지니까 사람들이 다들
나오셨나 보네.
사람들로 바글바글한 싱가포르 밤나들이 두 번째 장소는 바로 나이트 사파리. 꽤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동물들의 밤이 궁금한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는데요.
진짜 많다. 오.
그러니까 아무래도 시원해서 다 오나 보다. 또 이게 세계 최초로 있는 거니까 여기가 여기밖에 없는 거
맞아, 맞아.
자, night 사파리는 트램을 이용하는 방법과 두 발로 직접 돌아보는 방법이 있는데 저기 너희들은 어떻게 할 거야?
My name is Hema, and together with Tram Captain Very special journey, a journey into the wilderness at night. On its grayish fur coat, which is evident in matured males. This helps the Bala to the Javan bunting, otherwise known as
Of the night, I held you tight. Oh, I love you so. Promise I'll never let you go in the still
Very unfortunately, the Asian lions in Singapore here are highly endangered.
of the
우리도 충분히 넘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사자는 뭐 점프나 이런 거 잘한다 이거.
근데 왜 그냥 멍하니 보고만 있지?
그러니까.
철창도 하나도 없었다 이거.
다 그냥 울타리 같은 거 거의 없더라고.
The females specialize in hunting while the males protect the territory.
Hold me again with all of your might and still.
And even the crayfish. If you'd like to catch the rest of the otter family, you could experience the lingering odor that we experience as we cross the habitat of
어두워서 동물들을 제대로 보지 못했다면 편안하게 앉아서 제대로 신나게 볼 수 있는 특별 공연을 추천합니다.
Our friends from Kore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플래시 더 떨어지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晚上好，你好。
你好。
你好，你好. Abid, where are you from? Huh? I asked for. Oh, look at that! And Aslan has found the grave. Good job. Yeah, and you'll be fine. Okay, look up and smile. Yes. Just stay there. Just stay there. Okay, what is? Are you okay? Oh, wow, all right. He's at the wrong place. Okay, you got it? Oh, wow, look at that! Everybody, okay, just stay where you are. No, it's going to be okay. Okay, once we have found. What is it? What is it? Excuse me. Sorry, excuse me.
Good night, everyone.
와, 이거 night 사파리 첫 번째 그건가? 이게 지금 여기 있으니까 제일 먼저 히말라야.
야, 모기 나오겠다.
모기약 뿌렸으니까 괜찮을 거야.
헉, 무서워.
무서울 정도로 어둠이 깔려 있는데 나영아, 뭐가 보이긴 보여?
동물 안 놀래게.
아, 여기 있다.
아, 진짜. 서양인들이 그랬어.
뭐가 있지? 왜, 뭐야?
우와, 악어다.
우와, 아이고, 짱이다.
악어다.
와, 진짜 크다. 이 입으로 이렇게 갑자기 부딪혔음.
아, 진짜?
얘가 대빵인가 보다.
나 이렇게 악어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다.
나 맞지, 맞지. 나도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다.
어. 일단 이렇게 걷는 거 자체가 뭔가 운치 있는 것 같다.
팜? 어. 진짜 뭔가 동물원에서 동물들이 사는 거 그냥 훔쳐보는 느낌 들지 않나, 맞지?
어, 맞아. 그러니까.
이제 밤나들이도 끝이겠거니 하지만 아직 밤나들이의 끝판왕이 남아있습니다.
야, 진짜 크다.
야, 이거 진짜 멀리서 봤을 때는 캔만 한 줄 알았는데.
<gasps> 오. 그거 같지 않나? 군고구마 넣는 그거 통 확대시킨 것 같다.
진짜 크다.
마을버스 크기 정도 되는데.
어,
오. 오.
이야, 이건 뭐 크다 크다 해도 이 정도일 줄이야. 엄청 큽니다.
오. 오, 진짜 무너진다. 어.
갈 것 같기도 한데 아직 안 닿아요.
아, 진짜.
아, 아깝네. 이거 그대로 이렇게만 가면 돼.
아, 진짜. 아, 이런 거는, 어.
어, 이렇게. 이거 좀 굴러줘야지 된다니까.
그래.
으이그, 그렇게 대굴대굴 구르면 이렇게 멋진 야경은 어떻게 보려고? 싱가포르 플라이어에서 바라보는 도시의 밤은 화려하면서도 고요한 묘한 매력이 돋보입니다.
오, 조명도 또 바뀐다. 역시 싱가포르 조명이 화려하네.
역시 밤에 나가라.
낮보다 밤이 더욱 아름다운 나라 싱가포르. 아니, 그런데 두 사람 여행도 중반에 접어들었는데 뭐 할 말 없어?
내랑 지금 이번에 여행하는 거 처음 아이가? 뭐 힘든 거나 뭐 그런 거 없었는데 내가 <laughs> 맞나 보네.
어. 짜증나게 한 거? 아니, 네가 내 안마 해줄 때,
어? 왜? 고마워해야지.
아니 신경이 탁 이렇게 짜증이 났었다. 네가 여기 밟는데 아씨 이렇게.
아, 그때 어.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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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오, 오. 아, 이게 뭐냐고. 아, 좀 제대로 시원하게 해라고.
나 이거 배운 거라니까. 알았다.
니는 뭐 짱난 거 없었어?
나 막 더워서 걸을 때 갑자기 <laughs> 더운데 이렇게 살 데일 때.
더워서 걸을 때 내가 왜 짜증나?
어.
아, 긴팔 입든지. 살은 앞으로 데이지 말자.
아, 장난이다.
알겠다.
장난이 뭐.
아니, 살은 닿이지 말자.
너무 없어서 내가 지어낸다고 말한 거다.
진짜.
어.
그럼 알겠어. 우리 붙어있자.
아이고, 아우, 애교가 참 많네, 이 친구.
벌써 이만큼 내려왔어.
야, 언제 위에 있었는지도 모르게 벌써 내려와?
어. 어. 사실 되게 길 줄 알았는데.
아니, 거의 안 움직인 것처럼 그래서 나 멈춰 있나 했는데 지금 바로 밑에 있다.
와. 인생이 이렇다, 진짜. 알겠니? 인생에 비유한다면 어릴 때는 마냥 즐겁고 뭣도 모르고 행복하잖아요. 근데 이제 갈수록 삶에 대한 회의도 오고 어떤 많은 것에 대한 고민도 있고 이제 점점 아쉬운 마음도 커지고 이게 약간 인생 같았어요.
이 세상도 끝나고 날 위해 빛나던 모든 것도 그 빛을 잃어버려. 누구나 사는 동안에 한 번.